안녕하세요. 정치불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디지털 강국, 대한민국이 해킹 대란의 표적이 됐다. 첫째, 최근 국내 주요 기관과 대기업 서버가 연달아 공격을 받았습니다. 통신사, 금융사, 심지어 공공 데이터망까지 뚫렸다는 보고가 이어졌죠. 보안 업계는 이건 단순한 해킹이 아니라 전면 사이버전의 신호탄이라 경고합니다. 둘째, 이번 사태의 배후로 지목된 건 북한 해커 조직 라자루스 그리고 중국발 공격으로 추정되는 IP들입니다. 공통점은 국가 단위 움직임이라는 점, 즉 한국의 정보 인프라를 마비시키려는 사이버 도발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셋째, 이재명 대통령도 긴급히 입장을 냈습니다. 디지털 안보는 곧 국가 안보다. 정부는 민간, 공공 영역을 아우르는 사이버 방어 체계를 전면 재정비하겠다. 한마디로 경제도 안보도 온라인에서 무너질 수 있다는 위기감이죠. 넷째, 국민들의 불안도 커지고 있습니다. 내 정보, 내 계좌, 내 개인정보, 이제는 누가 지켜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쏟아지고 있죠. 디지털 강국의 민낯. 기술은 빠르게 발전했지만 보안의 속도는 그만큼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말한 디지털 주권, 이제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해야 할 때입니다. 정치불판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불판도 놓치지 마세요.